안녕하세요.
오래간만이시네요.
네, 빙어 만 원어치만 주세요.
네. 어떤 거요? 핑어요?
네.
아, 네.
싱싱한 빙어를 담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독도바다 낚시터로 갈 거예요. 그래서 만수낚시에서 빙어를 사서 지금 갑니다. 와, 엄청납니다. 양이 대박입니다. 다들 대부도권 가시기 전에 만수낚시에 들어오셔가지고 싱싱한 빙어를 사가시기 바랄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은 대부도에 위치한 독도바다 낚시터에 왔습니다. 아, 되게 오랜만에 왔는데요. 어, 이월 이십오일 날 이곳도 개장을 했습니다. 저희가 지금 어, 노지낚시터를 개장한 터 순서적으로, 순차적으로 그래서, 어, 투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삼월 일일 날 독도바다 낚시터에 왔는데요. 아, 보시다시피 날씨가 좀 흐립니다. 기온도 좀 차고요. 다행히 바람은 지금 안 터졌는데 오후에 바람이 좀 많이 분다고 해요. 그래서 바람 터지기 전에 한번 아홉 시 방류, 첫 방류바를 받아보기 위해서 오전 여덟 시가 좀 넘은 시간에 도착을 해봤습니다. 어, 오늘은 가두리를 공략을 해가지고 낚시를 한번 즐겨보도록 할 건데요. 오늘 한번 제대로 즐겨보도록 할게요. 나폴레옹님 오늘도 파이팅 해보실 겁니까?
자, 오늘도 팔 번 가족 방갈로 들어가서 가두리권을 노리면서 또 그 옆에 어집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뭐 어집과 가두리 같이 한번 공략해가지고 좀 재미난 방송 한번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화이팅 해가지고 즐거운 방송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고고고! 아, 오랜만에 찾은 독도바다 낚시터입니다. 자, 입어료, 분명거 결제를 하도록 할게요.
방갈로 팔 번은 우측으로 들어가야 하는데요. 들어가기 전 독도바다낚시터 지형도 먼저 보고 가실게요. 어집이 어디 있는지 잘 보이시죠? 하얀색 뭉쳐져 있는 것들이 어집이랍니다. 저희는 오늘 방갈로 팔 번에 들어갈 거예요.
오전 아홉 시 첫 방류 시작. 와우! 우럭을 많이 방류해 주시네요. 방류하고 나면 보트로 시원하게 저어줘야죠. 고기야 물어라 물어라 물어라. 삼색 오징어를 벌써 세 번째 사용해요. <laughs> 그만큼 많이 사용 안 했단 소린데요. 이번에 좀 많이 사용했으면 좋겠어요. 독도바다낚시터는 빨간 오징어가 잘 먹힌대요. 특히나 가두리 공략할 때는 필수입니다. 미꾸라지나 빙어는 가두리 안쪽으로 파고들 수 있어서 빨간 오징어가 훨씬 더 좋아요. 가두리 수심은 삼에서 삼 점 오 미터를 공략을 했어요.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와, 여기 드디어 육 번, 육 번 방갈로에서 쳤어. 방류하고 첫 우럭이네, 첫 우럭.
이제 볼 거야.
첫 우럭, 첫 우럭. 첫 우럭 나왔어. 어, 첫 우럭. 오! 히트! 오! 렉스바턴이 히트!
왠지 왠지 가두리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닌가? 가두리 거셨어. <laughs> 렉스바턴이 가두리 거셨어. 어? 김성현이 집. 어, 어, 들어갔다, 들어갔다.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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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찌 들어갔어.
나이스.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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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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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드디어 히트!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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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나폴리 히트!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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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아사! 아사, 아사! 내가, 내가, 내가. 잠깐, 잠깐, 잠깐.
방송에 나오기 부끄러워서.
히트했어, 히트했어. 드디어 히트! 자,
자, 한번 나왔습니다.
한 마리 나왔습니다.
술이나 먹어야 되나 오늘?
몇 센치가 나올까? <clears throat>
어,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이스!
뭐야? 나왔어? 오씨. 뭐야?
네, 고기 바글바글한데요, 여기?
아니, 지금 나폴레옹님이 고기 저거 빼놨거든, 내가? 근데 지금 또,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잠깐만. 히트. 히트. 오, 히트. 오, 렉스, 렉스바터님 히트.
연속 히트.
오, 렉스바터님 지금 두 번째 히트래요. 자, 아까 저 한이라고 못 봤어요. 렉스바터님도 연속 히트. 어, 이제 막 나오네. 자, 여기 방갈로가 지금 저희 있는 곳이, 어, 팔 번 방갈로고요. 방갈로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어, 여기 위에 보시면 에어컨 있고요. 지금 방바닥은 따끈따끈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티비가 있습니다. 티비. 그리고 성인이 누우면은 한 네 명 정도 누울 수 있는 그런 크기입니다. 우리 나폴레옹님.
어?
나폴레옹 히트! 예! 나폴레옹 히트! 나폴레옹 히트!
아유, 작은 놈이네.
와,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아주 살짝, 살짝 걸리고 있습니다.
어, 완, 와, 진짜 살짝 물었네.
애들이 먹이 활동이 활발하지 못하고 그냥 살짝만 물고 놓는 입질이다 보니까 아주, 아주 예민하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어, 진짜 예민하다.
코깨기, 코깨기가 가장.
컷깨기, 우리가 좋아하는 컷깨기. 이제 방갈로 사십삼 번 히트! 사십삼 번 히트. 어, 렉스바터니 히트! <laughs> 렉스바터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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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러시면서 지금 잡고 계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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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빠 해드려. 뜰채. 나폴레옹님, 들채남. 오, 좋아, 좋아. 지금 하나씩 나오고 있어. 오진성님 안녕하세요. 오, 어, 저기 또 잡으셨어.
사십삼 번 오늘
어, 사십삼 번. 저분이 아까 전방 십오 미터로 이십 미터?
아니 이십 미터, 한 이십 미터 그 배전판 라인, 그 라인 쪽.
어, 이십 미터. 어, 어, 배전판 라인, 배전판 이쪽, 이쪽 라인으로 캐스팅 하셨는데 지금 바로 물었어.
야, 바로 물었네. 연, 연타 계속 나오고.
연타로 지금 계속 잡으시네요. 사십삼 번 방갈로.
야, 여기 연사.
자, 제 클로즈업 할게요.
일 미터,
자, 이렇게 하고 미터, 어, 일 미터.
일 미터, 일 미터에서
자, 일 미터 오십 정도로 해서
이십 센티미터 내려 보겠습니다. 그 정도. 이 미터 한 오십 정도로 해서.
일 미터 오십 정도로 연사 매듭을 조절을 했어요. 지금 와, 이거 봐. 고기랑 한상 준비해 주셨어요 지금. 어, 그래갖고 이거 점심으로 먹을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거 맘마 맛있게 먹고. 어. 히트! 히트!
감사합니다.
히트, 히트! 이거 나폴레옹이 건 아닌데 빨리빨리 해요. 빨리 손맛 보세요. 빨리.
인가요? 고기, 고기, 고기. 어, 저 고기 잡았어.
어, 첫수, 첫수! 첫수! 첫수, 첫수!
나 거기다 신발 이렇게
나폴레옹이 뭐 하는 거야 지금? 신발 들고 뭐해? <laughs> 맨발로.
하도 물려 있었더니만 이게 힘이 없어. 아, 고기를 잡아보면
밥 먹고 왔더니 <laughs> 고개가 물고 있었어. <laughs> 아, 빵 진짜 크다. 나폴레옹이 신발 벗고 뭐 하는 거야? <laughs> 나폴레옹 맨발로. 아, 저녁 되면은 또 심해질 텐데. 아침에 아까 방송 시작하기 전에 진통제 하나 먹고 왔거든요.
이거 없어. 집중하고 있어. 어, 야, 벌써 던지자마자 물었어.
뭐?
와, 영 점 팔오초 던지자마자 물어버렸네.
헐! 헐! 웬일이야? 대박!
와.
나폴레옹이 지금 히트! 뭐야? 뭐 지금 찌 어딨어 그랬는데 지금 영 점 팔오치 교체해갖고 던지자마자 히트! 뭐야? 뭐야? 대박. 아니 뭐, 어, 넣자마자 지금 바로야. 넣자마자 <laughs> 대박. 뭐지? 헐. 뭐예요? 어, 뭐예요? 아니 뭐 넣자마자 바로예요? 대박.
하니까?
와, 너무 풀 서비스인데요?
아유, 아직도 잘 먹겠습니다.
와.
나이스, 나이스.
아니, 아, 와, 와, 와. 아니, 와. 이게 갑자기 나왔어.
갑자기 나온 게 아니고.
아, 갑자기 나왔어. 갑자기 나왔어. 지금 딸기, 딸기 비추고 있었더니 갑자기 나왔어.
오. 오. 걔도 뜨문뜨문 나와요? 어, 뜨문뜨문 나와요. 렉스바턴 이거 들어갔어.
아, 있어. 와.
히트! 렉스바턴 히트!
어, 나이스, 나이스.
오, 렉스바턴이, 오, 제일 좋아. 이때까지 주무시다가 나오셔갖고, <laughs> 어, 주무시다 나오셔갖고 잡으셨어.
거기, 거기 나올 때만 잡으면 되지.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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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무시다 나오셔갖고 잡으셨어. 어, 아우. <laughs> 어?
아, 그거는 거기하고.
어? 주무시다 나오셔갖고 잡으셨어. <laughs> 감시사냥꾼님 입수대회 콜? <laughs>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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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오! 거봐, 오빠. 내가, 내가 하니까 지금 되잖아. 어, 자, 길이 재도록 하겠습니다. 길이 잴게요. 자, 일 번 감시사냥꾼님, 이 번 미소 오상호님. <laughs> 자, 입수대회 <laughs> 두 분 신청하셨어요. 자, 제가 지금 뒷줄 견제 살짝 해줬더니 지금 물었어요. 아시죠? 보셨죠? 지금 제가 뒷줄 견제 살짝 했습니다.
아, 나이스, 나이스.
지금 수심 일 점, 일 점 칠이죠, 오빠? 어? 오빠? 어, 맞아요. 일 점 칠. 아, 오빠, 내가 뒷줄 견제 딱 하니까 오빠 바로 얘가 오잖아. 나 잘하네, 내가. 오빠. 그지, 그지? 내 봤잖아. 오빠 가만히 있어. 오빠 가만히 있으니까 안 오는데 내가 딱 뒷줄 견제 딱 해주니까 바로 오잖아. 오빠 왔어, 왔어. 오빠 왔잖아, 왔잖아, 찌. 아, 우리 나폴레옹님. 아, 우리 나폴레옹. 아, 어, 어, 알았어. 땡이니, 땡이. 땡이.
너무 좋은데, 이거?
어. <laughs> 땡이, 올려, 올려.
놓치면 바, 놓치면 입수야.
어, 놓치면 입수.
입수하고 간다.
어. <laughs> 놓치면 입수.
오,
놓치시면 입수시죠.
<laughs>
오, 손맛이 아주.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손맛이 너무 좋은데?
<laughs> 손맛 좋죠?
예.
어.
어, 독도 낚시터. 어.
어, 독도 짱이죠?
좋아, 좋아.
어, 독도 짱.
어.
누나, 누나. 음. 자, 하고 한 번만 찍을게요.
예.
어.
손 지지대. <laughs> 내가 지지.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음.
어, 저 사이즈 괜찮다, 저거.
자, 지금, 어, 사이즈 괜찮아.
땡이니 맛있게 회 떠서 부모님과 드시기 바랍니다.
예, 맛있게 먹겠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다음에 낚시터에서 잡아드리면 분양해드리겠습니다.
어. <laughs> 조심해서 가세요.
예.
어, 빠이빠이.
예.
안녕.
예. 그래서 가주세요.
See you.
예. 가보겠습니다.
<laughs> 빠이빠이.
예. 갈게요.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어.
간 건가? 이대로 끝인 건가?
오!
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갔는데?
나이스!
오, 히트!
거봐, 이거 거기 한 마리 있었어.
오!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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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히트.
이게 한 마리가 있었어.
있었어. 야, 결론은 툭툭 친 그걸 먹네. 야, 그걸 먹네, 그걸 먹어.
나이스, 나이스.
아, 그걸 먹네, 그걸 먹어.
아, 오늘 어려웠다.
<laughs> 고기가 아까 딱 있었어.
아, 어떻게 세 개 있는데 빙어 그 세 개 중에 딱 가운데 걸 먹네. 야,
처음부터 걔가 저걸 노렸었어.
그러니까 그 빙어가 맛있게 보인 거지. 어, 어, 이, 이, 이 빙어가 맛있게 보인 거지. 가두리 공략 해볼게요. 수심은 이 미터 오십, 이 미터 오십. 좋은 자리야, 팔 번 자리가. 호두파이 더 드릴까요? 찌가 사라진다. 자, 찌가 보이시죠? 어, 가두리 쪽으로.
마지막 한 놈은 얼굴을 보여주지 않네요.
아가 어딨니? 아가, 아가. 자, 저희 오늘은 대부도에 위치한 독도바다 낚시터에서 낚시를 즐겼는데요. 아, 지금 바람이 오후에 터졌어요. 근데 이런 날씨 속에서도 저희는 오늘 손맛을 봤습니다. 어, 지금 독도바다 낚시터에서는요, 가두리권과 그리고 앞쪽을 낚시, 어, 앞치기, 앞쪽을 공략해서 어로와 어집을 공략할 수 있는 자리가 있습니다.
앞치기 얼어.
지형도가 있으니까 그거를 참고하셔가지고 내가 원하는 포인트 자리로 미리 예약을 해서 방갈로를 예약하고 들어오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 안녕.